이번엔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으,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해적이 나오긴 했네. 그리고 마침 데스윙이기도 하네. 그냥 이거 우리 사자. 까짓 거. 대포가 없어져서 좀 아쉽다. 근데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우리 이것도 살까요? 아씨. 아, 너 뭔데? 아, 너 뭔데? 아, 왜 그러는데? 해적 하나만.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까비. 이러면 영능 써야겠죠? 아! 아, 이러면 쭈꾸미 두 명이서 봤는데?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아, 뭐야 이게. 무지 높진 않았어요. 선타 치자. 오케이. 근데 왠지 진 거 같기도 하고. 까비. 해적 하나만. 휴먼시티님 어서오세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하이요.
날 청소해버리겠어.
이게 좀 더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레벨업 비용 낮춰주니까 이걸로 하자. 기계밴. 아, 여기가 해적이었어? 왜 갑자기 너 해적하고 있냐? 아까 아니었잖아. 개잘 나왔나봐 갑자기. 어허. 어허. 오, 좋아 좋아. 그래도. 아니 근데 갑자기 개잘 나왔네 해적. 이성해적 세 개 나왔네. 나 이성해적 하나도 없는데. 오, 좋아요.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이거는 진짜 좋고, 리롤 한 번에 해적이 딱 나와주면은 정말 좋았겠지만 그런 일은 없고 넘어가자. 이거는 사야죠. 한 번만 봐준다.
그건 내가
자, 한 번 더 치자. 아이 뭐 져도 돼. 아, 진짜 못 살겠다 진짜. 못 살겠어 못 살겠어. 레벨업을 좀 미룰까? 이걸 레벨업 했다가 진짜 인생 끝날 것 같은데. 레벨업을 근데 또 하고 싶단 말이지. 이거 쳐줄 수 있겠나? 안 되겠지? 해적이 나오면 레벨업 할게요. 리롤 전에 해적이 나오면. 어, 이러면 하자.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뭐야? 아, 이걸 내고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건 서순이다. 아, 스카이님 어서오세요. 하이요. 아, 근데 <laughs> 자꾸 황카만 나오네? 이거 혹시 들창코 나오는 거 아니야? Oh shit. 아니야, 말하지마. 무서워. 조용히 해. 그래도 우리 무승부 확률 꽤 높은... 그렇게 못 싸운다. 어? 아이 또? 이 정도만 해도 무승부가 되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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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쓴다면 뭐 뱃사람 쓰겠지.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저장 연습할 시간이군.
이러면 또 서순처럼 보이지만 이거 서순 아닙니다. 이번에도 황카될까봐 이렇게 했어요.
내가 가져가. 날 청소해버리겠어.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어후, 독성을 발라놓으셨네. 근데 굳이 독성을 여기다 발라야 했을까? 이게 왜 이렇게 잘 싸우냐 근데? 아니 <laughs> 아, 마리아 방구야 이게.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이거 사 렙 하수인 좀, 사 렙 해적들 좀 뽑은 다음에 레벨업을 할게요. 그러니까 다음 턴에 한다는 뜻이에요. 쉽게 말해서.
날 청소해버리겠어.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그건 내가 가져가지.
까비! 와우. 아, 저까지 사고 싶다. 리븐데어 버릴까?
가져가지.
아니야, 이거 일일 버프를 덜 주는 게 낫지 않을까? 나는 그게 나을 것 같다고 본다.
하! 팔씨름 한번 해보겠어?
일일 버프가 날아가긴 하지만.
날 청소해버리겠어.
아유, 좋아요. 하! 안 죽어버려? 야, 이걸 안 죽어버려? 죽어버려. 한 마리 더 나오죠. 사형. 이게 해적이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 뭐야, 벌써 공짜잖아? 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어? 왜 이렇게 잘 나와?
그건 내가 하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골라보세요.
까비! 아, 이게 순환이 끊겨버리네. 아깝습니다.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이 하수인들 중
살려줘. 엄마 곰 컷! 컷! 왜 안 컷? 어? 아, 엄마 곰 때리는 줄 알았네. 아, 망했다. 싸늘하다. 우리, 어? 나이스? 아! 안 나이스. 잠깐만. 아, 졌는데 이거? 엄마 곰 잡아도 지는구나. 피로먹을. 안 돼! 사소해. 아싸, 더미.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천천히 할게요. 어차피 시간 많아요. 무조건 돈 다 쓸 수 있습니다. 어, 왜 안 사죠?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날 청소해버리겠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쉬운데? 벌써 끝났네요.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잘하셨어요.
해적, 해적.
계속 압박하시죠.
야, 이거 사야 되나?
어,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브란 브론즈 비어드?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욕심 부려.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아, 이거 노도발 맞아? 괜찮습니다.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솔직히 말해서 이거나 이거나 차이 없어요. 어차피 뒤에 둘 거야. 자, 압살 못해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어, 잠깐만. 정의로운 수호자 한 턴 쓰자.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정의로운 수호자 한 턴 쓰자.
아주 고약한 사람들이지만 씀씀이는 좋더라고요.
좋습니다. 도발이 없었으면 뭐 질 수도 있었겠죠? 히드라가 너무 강해서. 근데 이거는 절대 안 졌겠다. 얘네 다 합쳐도 얘를 못 잡았겠다. 그러네. 좋아요. 웬만하면은 리치왕 정도는 이기겠는데? 예. 좋아. 리노만 피하자 일단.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레벨업 안 할래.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내 여신은 내 편이라고!
그만하자. 이거 도발 없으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오케이. 아, 좋아요. 아, 투비 어니언님 어서오세요. 아, 그래요? 여기 계셨구나. 레드 어니언님. 아유, 좋습니다. 자, 이거는 이겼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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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뭐냐고, 이게! 아씨.
돌아오셨군요. 방금 좀 어떤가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뭐, 해적, 어디 갔어, 해적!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팔씨름 한번 해보겠어?
어, 도발이 반드시 필요해서 이렇게 했어요. 리치왕이 얘를 이십 데미지나 때린 거 보니까 이거 배치를 바꿔야 될 것 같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예상대로는. 흉합체 필요해요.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편이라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황금 에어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흉합체 다 어디 갔냐? 강하네. 나디나까지. 다행이에요, 이건. 이것도 좋아요. 나디나 받는 친구가 없어지죠. 이것도 좋아요. 죽여서 다행이다, 지금. 흉합체를 생각한 게 좋았네. 결과적일 수도 있지만. 흉합체, 어, 뭐야. 우승? 일 등.